자, 안녕하세요. 김주상입니다. 영상이 올라가면 내일부터 설 명절이 시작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귀경길 안전운전 잘 하시고요. 제가 얼마 전에 교통사고 났다고 말씀드렸는데 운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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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서 시골 잘 갔다 오시고요. 올 설날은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많이 드시고 즐거운 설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좀 불편하신 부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직 전문가가 아니라서 최대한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이라도 조금 쉽게 아니면 조금 보여지는 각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잘 보일 수 있게끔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최대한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 더 이해하기 쉽고 조금 잘 따라 하실 수 있게 영상을 만들 테니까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슨 영상은 지난번에 너클 서비스와 커트 서비스에 짧게 넣는 거에 이어서 상대방의 회전 서비스를 넣었을 때 또는 커트 회전 서비스를 넣었을 때 그거에 대한 짧게 놓는 리시브 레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 박자. 박자를 최대한 빠르게 잡는다. 자, 두 번째는 공하고 나하고의 거리를 최대한 가깝게 맞춰준다. 자, 세 번째는 상대의 공 변화에 따라서 내 라켓 각도가 변해야 된다. 요것만 잘 기억하시고 연습하신다 그러면 리시브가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대방이 이제 회전 서비스 넣었을 때, 자, 이제 회전 서비스 같은 경우는 라켓 각도가 또 바뀌어요. 자, 어떻게 바뀌냐? 오른손잡이가 이제 뭐 그냥 회전 서비스 넣었을 때 라켓 제가 받으려고 하면, 아까 제가 커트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자로 들어갔지만 상대방의 회전 서비스 같은 경우는 또 봐. 회전 서비스 같은 경우는 내가 아무리 박자하고 자세하고 다 정확하게 맞춰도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무조건 다 이쪽으로 튕겨 나갑니다. 상대 회전 때문에. 네. 그래서 이 라켓 자체를, 이 라켓 방향을 화쪽 코스를 이렇게 보여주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박자는 똑같이 빠르게 빠르게 들어가서 이렇게. 자, 라켓 각을 보면 이 라켓 각이 상대방이 회전 서비스이기 때문에 이 라켓 자체를 약간 이렇게 세워서 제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눕혀서 무조건 이렇게 뜨게 돼 있어요. 라켓가 숙여져 있으면. 이거는 아까 카트볼 짧게 놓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약간 이거를 세워서 각을 안쪽으로 막아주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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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각도 자체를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이제 사람들이 요게 좀 잘 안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밖으로 나가지 않을까요? 절대 안 나갑니다. 상대방 회전이기 때문에 내가 많이, 많이 각도를 이렇게 많이 완전 이쪽을 보고 해도 바깥으로 흘러나가는 경우가 거의 없을 거예요. 한번 시도 한번 해보시면 아, 이런 느낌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은 이렇게 화 쪽으로 이렇게 리시브하는 연습을 자꾸 하시다 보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요령이 생겨서 백쪽으로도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커트 회전 서비스. 커트 회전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이걸 또 너무 세우면, 커트 회전 같은 경우도 너무 세워버리면 밑으로 다 죽어버리겠죠. 커트가 먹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라켓을 눕히는 게 아니라 조금 세워서 각도는 마찬가지로 화쪽을 보게끔, 각도는 화쪽을 보게끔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 제가 이제 리시브를 넣고 회전 서비스 짧게 놓는 거, 커트 회전 서비스 짧게 놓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이게 사실 쉬운 기술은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보기에는 되게 쉽게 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다 이 상대방 회전이 어느 정도 먹고 이 상대방 서비스 자체가 어떤 서비스인가를 일단 파악을 해야지만 그거에 대해서 내가 반응을 해서 라켓 각도는 어떻게 들어가고 뭐 안쪽으로 막아야 되는지 바깥쪽으로 막아야 되는지 이런 각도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 서비스를 많이 받아보시고 많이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상대방이 선수마다 다 회전이 틀립니다. 어떤 선수는 뭐 커트가 80이 먹는 선수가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선수는 커트가 60이 먹는 선수가 있고 어떤 선수는 120이 먹는 선수가 있고 그거에 따라서 이 라켓 각도가 다 바뀌어야 돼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회전도 마찬가지고 커트 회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거는 계속 연습을 하면서 커트가 어느 정도 깎였을 때는 내가 어느 정도 각도로 해야 되고 상대방 회전이 어느 정도 먹었을 때는 나도 어느 정도 각도를 잡아서 해야 되겠다라는 연습을 계속 꾸준하게 하시면 충분히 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어떠셨습니까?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지금 갑자기 추워진 것 같은데 요즘 독감도 좀 많이 걸리시는 것 같고 운동하시고 땀 흘리시고 난 다음에 옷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시고요. 어떻게 보면 태어나서 처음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드백도 좀 많이 해주시고 옷도 입어보시면 뭐 어떤 뭐 이런 장단점 같은 것도 좀 말씀해 주시고 하면 그런 거 보완해서 더 좋은 옷으로 의류로 보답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 때 제가 또 리시브에 대해서 당분간은 영상을 계속 찍을게요. 오늘은 이제 짧게 논논 리시브를 했으니까 다음에는 이제 플릭, 상대방 서비스가 왔을 때 이거를 어떤 식으로 feinting을 하고 어떻게 리시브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